여러분은 멋진 그림을 보다가 저 속으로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시 공간을 초월해서 직접 그림 속 세상으로 들어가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11월 이달의 한국판 뉴딜로 선정된 국립중앙박물관의 실감 콘텐츠 체험관입니다. 일반인 쉽게 접하기 힘든 박물관 내 제한 구역 안을 다채롭게 체험할 수가 있고 또 직접 가볼 수 없는 곳들까지 구석구석 살펴볼 수도 있는데요. 이건 고해상도 가상현실, 증강현실, 홀로그램 이런 첨단 디지털 기술과 우리 문화유산이 결합된 실감 콘텐츠 덕분입니다. 그동안의 범정부 차원의 실감 콘텐츠 산업 육성 전략에 따라서 지난해 5월에 국내 최초로 개관을 했는데요. 체험관은 국립중앙박물관 등 4개의 박물관 6곳을 시작으로 올해 4개 관을 추가로 조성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문화유산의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적용해서 가상과 현실을 넘나들며 즐거운 전시 경험을 제공하는 실감 콘텐츠 체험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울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디지털박물관과 장은정 학예연구관 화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연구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달에 한국판 뉴딜로 선정된 국립중앙박물관의 실감 콘텐츠 체험관. 먼저 여기가 어떤 곳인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국립중앙박물관의 실감 콘텐츠 체험관, 저희는 이제 디지털 실감 영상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은 박물관 소장 문화유산을 소재로 최신 영상 기술과 오감 체험 요소를 적극 활용하여 만든 디지털 콘텐츠를 상영하는 곳입니다. 사실 그동안 박물관에서 디지털 콘텐츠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건 아니죠. 그러나 지금까지 박물관에서의 디지털 콘텐츠는 전시품의 정보나 분위기를 효과적으로 전하는 보조물로 활용되었을 뿐 독자적으로 대중과 만나는 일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에 비해 실감 콘텐츠 체험관에서의 영상은 박물관 문화유산의 첨단 기술을 접목해 창작한 디지털 콘텐츠, 소위 저희가 실감 콘텐츠라 불리는 것을 독립작품으로 선보이는 전용 공간입니다. 실감 콘텐츠를 기존 디지털 콘텐츠와 구별짓는 가장 큰 특징은 몰입감 있는 공간 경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감 체험을 활용해 구현한 공간감은 실감 콘텐츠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러한 경험 공간 안에서 스토리텔링과 상호작용으로 체험자 교감이 이루어지는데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하는 관람객들은 4개의 상설 전시 공간에서 실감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관은 폭 60m, 높이 5m 규모의 세 벽면을 곡면으로 연결해서 나를 에워싼 공간 안으로 여러 대의 프로젝터가 투사한 영상이 전통 회화 속 세상으로 입체감 있게 그곳을 되살려서 관람객이 마치 그림 속을 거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설계된 음악과 음향 역시 공간 몰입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요소입니다. 이관은 VR 등 가상현실 기술과 고해상도 미디어를 활용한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제공하는 곳인데요. 디지털 3관 영상 3관은 우수한 건축 기술과 생동감 넘치는 벽화로 예술적 가치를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고구려 벽화 무덤을 재현하였습니다. 사면 프로젝션 매핑으로 구현한 영상관에서는 실제 무덤 안에 들어간 것과 같은 체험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실감 영상관은 관람객들에게 첨단 기술과 문화유산을 융합한 문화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관에서 선보이고 있는 실감 영상 중에 하나는 다채로운 조선 후기의 이상사회를 그린 그림 속에서 2,100명 정도의 사람들을 8K 고해상도 영상으로 구현하고 관람객들이 그 안에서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스토리들을 인터랙티브한 어떤 체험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일반인이 접근할 수 없는 박물관 수장고와 보존과학실을 방문해 보거나 문화유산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특별한 경험이 가상현실 VR을 통해서 즐겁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층 역사의 길에 위치한 경천사 10층 석탑 앞에서는 서유기 이야기 등 탑 표면에 조각된 수많은 상징을 외벽 영상으로 감상하실 수 있고 경천사 탑 쌓기, 각 면의 조각 자세히 보기, 퀴즈 풀기 등의 어떤 체험을 증강현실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국립중앙박물관의 실감 콘텐츠는 어제와 오늘 시대와 세대를 이어주면서 특별한 지식 없이도 문화유산의 가치와 의미에 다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즐거운 전시 경험을 관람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연구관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자료 영상만 잠깐 봐도 우아하는 감탄이 나오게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관람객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의 전통 그림 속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제공이 된다는 것인데, 자, 그러면 이 체험관에서 어떤 작품들을 구체적으로 만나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앞서 말씀드린 폭 60m의 파노라마 스크린을 갖춘 디지털 실감영상관 1관에서는 우리의 전통회화, 대표적인 전통회화들을 평면적으로 담긴 공간과 시간을 벗어나 실제 3면으로 구성된 공간 속에서 입체감 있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4편의 영상을 상영하고 있는데요. 금강산에 오르다는 예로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승지, 또 신성과 보살이 사는 신성한 곳으로 이상향으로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던 이런 대표적인 금강산을 그린 실경산수를 바탕으로 금강산의 절경을 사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어떤 재구성하였습니다.
실제 이 공간 안에서 금강선의 사계절을 편안한 치유와 휴식의 시간을 제공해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다른 한편은 정조의 화성행차를 다룬 왕의 행차, 백성과 함께하다라는 작품입니다. 새벽 창덕궁을 출발해서 화성의 불꽃놀이까지 백성들과 함께 즐기고자 했던 정조의 뜻을 따라가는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 궁궐 밖으로 국왕이 나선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큰 행사였을 겁니다. 굉장한 왕의 위엄을 드러내는 행사이기도 하고 백성들에겐 또 그만큼 큰 볼거리였을 텐데요. 왕의 행차가 가지고 있는 성대한 어떤 춤과 음악, 또 성대한 군사훈련 이런 여러 가지의 당시 역사적인 상황들을 축제 이미지로 재구성한 컨텐츠입니다. 또한 명부를 다스리는 10명의 왕을 그린 시왕도라고 하는 불교 회화를 바탕으로 불교의 사후 세계관을 전하는 영혼의 여정, 아득한 윤회의 길을 걷다라고 하는 작품도 있고요. 장수를 축원하는 도교적 세계관이 담긴 요지연도를 바탕으로 한 신선들의 잔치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책과 문방구를 비롯해서 행복을 기원하는 여러 물건을 담은 그림 책가도를 어떤 소재로 해서 이를 현대적으로 좀 재확장한 컨텐츠도 있습니다. 삶의 소망을 닮은 각자가 애호하는 물건을 선택해서 책가도 병풍을 함께 만들고 공유하는 인터랙티브 콘텐츠 꿈을 담은 서재 책가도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관람객이 태블릿 PC 안에서 자신이 만든 책가도를 15m 벽면 영상 속으로 실시간으로 전송하고 이를 다른 이들과 함께 공유하고 이것이 새로운 작품으로 계속 재창조되는 이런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자가 선택한 물건들을 바탕으로 개인의 취향 분석, 관람 추천, SNS 공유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연구관님처럼 마음대로 이렇게 드나드실 수 있는 분들은 혹시 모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 일반 관람객들은요, 박물관 같은 데를 갔을 때 들어갈 수 없는 영역들이 있죠. 금단의 구역이랄까요? 그러면 저곳에 과연 무엇이 있을까? 어떤 귀중한 것이 있길래? 그래서 꼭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이 일반인들이 쉽게 접하기 힘든 곳을 구석구석 살펴보고 또 체험까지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런 실감 콘텐츠 체험관을 개관하게 된 배경 어디에 있습니까?
사실 모바일 기기와 통신 기술이 발달하면서 누구나 손쉽게 영상을 제작하고 공유하는 것이 가능해진 세상이 됐습니다. 글보다 영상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세대가 늘어나면서 영상은 이제 감상물이 아닌 소통의 중심에 선 언어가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밖에도 소확행, 워라밸 같은 신조어들에서 드러나듯이 개인 삶에서 행복과 균형을 중시하고 취향에 맞는 양질의 경험에 집중하는 문화 소비 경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사회 각 분야가 디지털 기술의 활용에 주목하게 되었고, 코로나 위기는 아마 이러한 변화의 속도와 전략적 대응을 더욱 빠르게 확산시키는 역할을 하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최근 박물관 역시 디지털은 뜨거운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서로를 연결시켜주는 특성을 가진 디지털 기술의 특성이 과거와 현재의 시간, 직접 갈 수 없는 지역과 공간, 다른 연령과 배경 지식을 가진 사람들을 이어줄 수 있으리라 기대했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실감 콘텐츠 체험관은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한 박물관 경험을 확장하고 이를 대중들과 함께 실험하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새로운 콘텐츠 기술을 적용해 몰입감을 높이고 상호작용과 능동적 참여를 유도해서 감성적 소통과 공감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식과 배움의 공간만이 아니라 휴식과 치유의 공간이 되는 박물관이 되려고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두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어떤 디지털 기술의 특성을 실감 콘텐츠가 대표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로써 실감 콘텐츠가 박물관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기능, 진품의 가치로 관람객을 이끄는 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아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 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립중앙박물관이 이달의 한국판 뉴딜로 선정된 데는 이 실감 콘텐츠 체험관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성과들이 있기 때문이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성과들을 이루셨나요?
사실 코로나 위기가 가지고 온 비대면 환경으로 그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만남의 비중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기술이 서로 다른 공간에 있는 대상을 연결시켜서 분산된 이들의 소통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에서 동시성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됐고요. 이를 위해서 국립중앙박물관은 작년에 온라인 방송 스튜디오 몬을 조성해서 실시간 방송이 가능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그 코로나 위기 이후 급부상한 메타버스라고 하는 플랫폼을 활용한 가상 속 현실, 어떤 가상 세계에서의 소통에 저희가 주목을 하고, 나를 대신한 아바타가 생산활동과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메타버스 콘텐츠를 저희 박물관에서도 새롭게 구상을 하여서 최근 출시하였습니다. 특히 이제 디지털과 온라인에 기반한 새로운 경험에 어떤 그런 소통에 익숙한 Z세대와 한국의 문화를 접할 기회가 적은 외국인들을 주 대상으로 해서 국립박물관 대표 소장품인 국보 반가사유상을 주제로 한 힐링동산이라고 하는 메타버스 컨텐츠를 제페토라고 하는 플랫폼 내에서 출시를 하였고요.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재 국보 반가사유상이 전하는 메시지를 전 세계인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유와 힐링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키워드로 설정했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박물관을 찾아오지 못하는 많은 분들 혹은 박물관의 경험이 없는 어떤 Z세대 외국인들에게도 그들의 감성에 맞는 공간으로 형상화한 메타버스 플랫폼, 메타버스 컨텐츠 힐링 동산을 통해서 그들이 활발하게 자신들의 어떤 소셜 네트워크 활동으로 자신들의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고 그 새롭게 창작한 컨텐츠를 통해서 결국은 우리의 문화유산이 전 세계 많은 이들에게 함께 공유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경험들을 앞서서 저희가 시도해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비대면 콘텐츠, 비대면 환경 때문에 대면 해설, 관람객들에 대한 대면 해설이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에서 저희는 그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해서 운영하는 QI라고 불리는 전시 안내 로봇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QI라고 불리는 전시 안내 로봇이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면서 박물관을 찾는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그분들에게 또 새로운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지난해부터 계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큰 타격을 입은 곳들을 꼽으라라고 하면 맨 앞자리에 서는 곳이 바로 박물관, 미술관 이런 곳들일 텐데요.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서 휴관을 하기도 하고 또 재개관을 한다고 하더라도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맞습니다. 박물관은 사실 소장품, 문화유산이 있어서 존재하는 곳이고 거기서부터 많은 기능들을 부여받는, 사실 존재 가치가 소장품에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오늘날 박물관을 존재하게 하는 핵심적인 요소는 관람객이죠. 박물관이 문을 열지 못하고 관람객들이 박물관을 찾지 못하게 되면서 박물관이 어떠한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가는 사실 굉장히 큰 고민이었습니다. 우선은 박물관의 휴관, 재개관을 해도 굉장히 제한된 관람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 속에서 박물관은 직접 대면이 차단된 소장품과 관람객의 연결을 복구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온라인 활동을 기획하고 이에 맞는 여러 콘텐츠들을 제작해서 오프라인 속에서의 경험과 동시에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한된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관람객의 박물관의 현장 경험 역시도 훨씬 더 쾌적하고 품격 높은 어떤 경험이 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을 좀 다변화하고 그다음에 질적으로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작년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조사했던 관람객 조사 결과를 따르면 가족 단위의 관람률이 훨씬 좀 높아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또 지식과 정보의 획득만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위해서 박물관을 방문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조사 결과가 나와 있고요. 또 흥미로운 점은 그 앞으로 박물관에서 좀 더 보강이 되었으면 하는 전시 해설 프로그램들이 첨단 디지털 기기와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한 좀 것이 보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와서 코로나 위기 이후 박물관 관람객들에게도 이런 디지털 기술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한 새로운 관람 어떤 경험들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은 다각도로 박물관에 찾아오시는 관람객들을 위해서 현장 경험과 온라인 경험들을 좀 종합적으로 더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시대에 이 실감형 콘텐츠 기술이 전 세계 전시 시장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이런 실감형 콘텐츠 기술이 안착되고 실용화되고 또 보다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이 고려돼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사실 박물관에서 실감 콘텐츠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시한 점, 그리고 가장 어렵게 생각한 점은 결국 이 콘텐츠가 원본 문화유산이 있는 작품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역사적 고증이나 창작의 자유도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하였습니다. 아마 이런 고민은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양질의 문화유산 콘텐츠가 박물관에서 계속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 특히 젊고 선도적인 창작자들과 박물관의 끊임없는 토론과 고민, 그다음에 협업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곳에서 어떤 기술 분야 전문가와의 협업과 커뮤니케이션 소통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결과로 문화유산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의미와 가치가 대중들에게 전달되기 위해서 함께 그 의미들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고요. 물론 아무리 훌륭한 콘텐츠가 있어도 원본이 가지고 있는 진정성을 능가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새로운 콘텐츠가 줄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이 어떤 새로운 스토리텔링과 의미 있는 상호작용을 통해서 관람객들에게 보다 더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다가갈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감 콘텐츠는 기존의 박물관이 가지고 있는 정적인 체험을 보다 역동적으로 만들어주고 보다 정서적인 접근이 가능하고 인터랙티브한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언어가 세상과 소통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콘텐츠가 박물관에서 어떻게 잘 활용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박물관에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어떤 내용을 담고자 하는가가 먼저 고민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은 아마 그에 따라 선택되어야 가장 효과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화된 경험 등이 이를 통해서 이제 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박물관이 가지고 있는 소장품 원본으로 이끄는 데 어떤 중요한 목표를 두어야 한다는 점은 분명할 것 같고요. 근데 콘텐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박물관에서 이 콘텐츠가 관람객들과 꾸준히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콘텐츠가 하나의 새로운 기술을 적용했다라고 하는 점에서 그치지 않고 대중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평가받고 그것들이 또 새로운 창작의 원동력이 되고 이렇게 끊임없이 선순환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앞으로 이런 콘텐츠 산업 발달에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박물관은 이 콘텐츠가 대중들과 끊임없이 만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하나의 실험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자주 문을 닫아 걸어야 했던 박물관. 우리 시청자들은 문을 닫아 걸고 그 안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 좀 궁금하기도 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힘찬 도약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 오늘 알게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국립중앙박물관의 장은정 학예연구관이었습니다. 연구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